안녕하세요. 자, 오늘 보여드릴 나무는 또 이 나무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 나무는 우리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어요. 맞죠? 이 나무는 제가 한번 몇 번 보여드렸는데 또 뭐 어떻게 굵어졌는지 또 어떻게 진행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참 설명을 참 잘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못하는 게 아마 그런 말 같은 걸 좀 잘 못합니다. 그에 대해서 진짜 죄송하고요. 그래도 뭐 가진 능력껏 일단은 뭐 그렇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요렇게 제끼니까 뿌리 노출이 되었어요. 맞죠? 뿌리를 노출시키니까 밑에 건부가 더 두터워졌죠. 여기와 여기가 이 두께가 차이가 엄청납니다. 돌아가면서 쭉 그렇죠. 자, 요건 요렇고요. 곡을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알로 저 끝까지 떨어지죠. 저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보통은 보면은 이리로 이렇게 오거나 저기에서 말아서 올렸거나 했죠. 기존의 수형들은. 근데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 주선을 자 안쪽으로 말아 넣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쪽 부위와 이쪽의 주선 사이로 지금 들어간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또, 또 다른 형태로 그런 나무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자, 지금 저 위에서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내려가서 앞으로 이렇게 나오죠. 앞으로 쭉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안쪽 들어갔어요. 자, 위에서 본 모습. 여기는 이제 완전히 우측은 아니고요, 좀 대각선 우측 쪽인데, 자, 요렇게 보면은 또 이제 잘 보입니다. 그래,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좀 많이 굵어졌어요. 여기 희생지들 보이시죠? 희생지들이 여기 몇 개가 좀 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많이 굵어졌는데, 여기 굵기가 원래 만약에 가을, 늦가을 돼서 이 굵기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한층 더 보기가 나을 겁니다. 자, 돌아가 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뒤편 우측에서 보는 모습인데 여기도 완전히 뒤편은 아니고요. 자, 고기 저기서 이렇게 먹어서 내려와서 앞으로 이렇게 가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중간 사이로 이렇게 사이로 지나왔는데 지금 여기가 주선입니다. 여기가 완전 뒤편인데 요 희생지들 때문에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렇지만 또 한번 설명을 하자면요. 저 사이로 들어왔던 것이 여기에서 알을 이렇게 먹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S로. S 회오리를 이렇게 만들면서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자, 또 여기서 보면요. 요 주선이죠. 이렇게. 몇 점이나 되겠노? 한 십팔 점대, 이십 점은 안 돼 보이고요. 십팔 점대, 십구 점대 그렇게 돼 보입니다. 조금 보이실런가 모르겠습니다. 이, 이, 저, 머리는 현재 여기까지 왔어요. 머리는 여기인데 지금 저 머리를 두 개를 준비했거든요. 작년에 여기를 찝었기 때문에 완전 뭐 세력이 훅 떨어져 버렸는데, 그래서 다른 머리 하나를 더 준비했습니다. 요 지금 요 보이는 거요. 요 그 둘 중에 하나를 머리를 사용할까 싶습니다. 이 여기 위에가 좀 많이 우거졌었는데 제가 요 햇빛 들어가라고 좀 많이 잘랐죠. 이런 부위, 이런 부위. 희생지 숫자는 그래도 뭐 계속 달고 왔어요. 그래 뭐 희생지 숫자가 적은 건 아니고 도장지가 하나가 쭉 올라가는 것이 좀 약하죠. 그렇게 하려 그러면은 이 공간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공간이 너무 좁았어요. 그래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도 좀 이거를 이제 훅 펼쳐놓고 키우고 싶은데 안 되니까 일단은 요런, 제가 또 우리 저 좋아하는 말이 있잖아요. 뭐 저의 상황에서 최선의 가치를 결정한다고. 그 우리 교회 표입니다. 그, 그 말씀을 그냥 적용해서 한번 키워보는 거죠.
자, 오늘은 우리 저 보시기에 어떠신가 모르겠다만요. 어, 좀 독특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아마 요런 수형은 어디 가도 없을 거예요. 맞죠? 자, 요렇게 알을 먹고 떨어지고 중간으로 들어가서 위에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요렇게 수형을 만들어 갑니다. 이 철사 보시, 보이시죠? 이렇게 대곡, 소곡, 중간곡, 뭐 급곡, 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요렇게 또 오늘 한 나무 보여드렸는데요. 어, 이 나무 보여드리고 또 마치겠습니다. 자, 어, 점심시간인데요. 다들 저 맞점들 하시고요. 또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행복해질 것입니다.